닫힌 구간 0과 1 사이에서 증가하는 연속함수 fx가 있는데 다음 두 조건을 만족시킨대요. 그럼 이걸 보고 fx의 대략적인 개형을 생각할 수 있죠. 요렇게 지금 x축, 그 다음에 요렇게 y축이 있는데 여기 0과 1 사이에서 계속 증가를 하는 거고 정적분 값이 2고 절대값 적분한 게 숫자가 더 커졌죠. 이게 한 1.4 정도 되니까 곱하면은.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그쵸? 음수인 부분이 반드시 존재해야 되는 거죠. 그리고 증가한 함수니까 뭐 대략 뭐 요렇게 생겼다라고 한번 해볼게요. 요렇게 y는 fx다 라고 생각할 수가 있는 거죠. 맞나요? 그리고 이 부분의 넓이를 a, 넓이를 b라고 하면은 요거의 의미는 이 부분은 넓이의 양수, 이 부분은 음수로 더해지는 거잖아요. 넓이 음수값 요 정적분에서. 그래서 얘는 마이너스 a 플러스 b가 2다라고 하는 거고 절대값 씌우면 그냥 넓이인 채로 더하는 거죠. 양수로. 그래서 a 플러스 b가 2 루트 2. 그럼 이거를 연립해서 풀면은 a랑 b를 알 수가 있겠죠. 그럼 이걸 더하면은 좌변 2b는 2 플러스 2 루트 2라서 b는 1 더하기 루트 2잖아요. 그래서 b는 1 더하기 루트 2라고 할 수 있고 이거를 집어넣으면 a는 마이너스 1 더하기 루트 2가 되겠죠. 아, 그래서 이 부분의 넓이는 1 더하기 루트 2, 이 부분의 넓이는 빼기 1 더하기 루트 2. 그냥 글씨 쭉 읽으면 이까지는 상상이 돼야겠죠. 그리고 이제 함수 fx는 정적분으로 정의된 함수인데 절대값 함수를 적분해냈네요. 그럼 이런 거 나오면 일단 미분해서 생각하는 거죠. 정적분으로 정의된 함수. 그러면 f'(x는 요거 그대로 나오는데 t자리 x로 바뀌어서 나오면 되잖아요. 그럼 절대값 fx가 되는 거고, 그럼 범위를 나누면은 얘는 fx가 0보다 작거나 클 때는 fx, 그리고 fx가 음수일 때는 마이너스 fx가 되는 거죠. 요게 양음에 따라서 다르게 각각 풀린다라는 거. 그리고 얘를 한번 적분해 보래요. 근데 보이나요, 여러분들? 요거를 미분하면은 이 fx 모양이 나오잖아요. 그럼 이게 f'x 형태로 바꿀 수 있다 이 말이죠. 그러면은 요거는 fx 나왔고 f'x 나왔으니까 치환적분이잖아요. 맞죠? 그런데 범위를 나눠야겠죠. Fx 함수값이 양음에 따라서 다르게 풀리니까요. 그러면 여기 함수값 부호가 바뀐 이 점을 알파라고 만약에 한다면은 그럼 첫 번째 요 적분에서 integral 0에서 알파까지 fx 대문자 fx dx, 그리고 일단 알파부터 1까지 fx 대문자 fx dx 이걸 계산하는 건데, 요 범위에서는 fx 값이 음수잖아요. 음수죠. 그러면 이게 마이너스 fx니까 fx는 빼기 f'x가 되는 거죠, 얘는. 그래서 요 부분에서 요거는 빼기 f'x가 되는 거고, 여기에서는 fx 함수값이 양수니까 그럼 fx가 대문자 f'x, 그럼 이거는 그냥 바로 f'x로 바꿔줄 수 있는 거죠. 그럼 다시 정리하면 마이너스 0에서 알파까지 f'x fx dx 더하기 알파부터 1까지는 f'x fx dx 지금 이렇게 나오는 거. 그러면은 치환 적분하면 되겠죠. 요만큼을 이제 x로 치환하면은 마이너스 integral 여기가 x가 0이잖아요. x가 0 맞나요? 그럼 f0은 여기 0 넣은 거잖아요. 여기 0 0이죠. 0부터 0까지 적분한 거니까 f0. 그럼 x가 0일 때잖아요. 그래서 여긴 0. 그리고 여기 x의 알파, 알파를 넣으면 f 알파. 그럼 f0에서 알파까지 절대값을 적분한 거잖아요. 그럼 0에서 알파까지 절대값 적분하면은 요 넓이를 양수로 만들란 말이죠. 여기 접어서 적분한 거니까. 맞나요? 그럼 양수니까 그냥 이 넓이 그대로 쓰는 거죠. 적분권 요 끝에. 무슨 말인지 되나요? 여기 대문자 f 알파는 여기 절대값 씌운 함수를 요 부분 적분한 양이고 그게 그냥 이 넓이잖아요. 그래서 여기는 마이너스 1 더하기 루트 2라고 쓸 수가 있겠죠. 그 다음에 양변을 x로 미분하면은 f'(x) dx가 dx가 되는 거잖아요. 맞나요? 그래서 요거는 x dx 지금 이렇게 나오는 거죠. 같은 원리로 더하기 integral 여기도 요만큼을 이제 x로 치환하면은 똑같이 알파는 여기 알파 넣은 거랑 같은 값이겠죠. 의미 자체가 똑같은 걸 치환했으니까. 그러면 여기서부터잖아요. 마이너스 1 더하기 루트 2부터 x가 1, 그럼 f1은 여기 1, 1 넣은 거고 절대값이 적분하는 거니까 이 값이죠. 이거 2 루트 2. 그럼 이게 2 루트 2까지잖아요. 2 루트 2까지. 맞나요? 그럼 2 루트 2까지. 그 다음에 이거 똑같이 x dx가 나오게 되겠죠. 요거를 소문자 x로 미분하면은 요거랑 똑같은 게 나온 거니까 그럼 이거는 그냥 적분만 하면 되는 거죠, 계산. 그래서 요거는 마이너스 부정적분하면 2분의 1 x제곱 빼기 1 더하기 루트 2 0 더하기 2분의 1 x제곱에 2루트 2 그 다음에 빼기 1 더하기 루트 2 지금 이렇게 나오는 거잖아요. 그러면은 마이너스 2분의 1에 요거 제곱하면은 3 마이너스 2루트 2 그리고 0 넣으면 0이니까 사라지고 더하기 2분의 1에 2루트 2를 집어넣으면 제곱돼서 8 되는 거죠. 8. 8 마이너스 그 다음에 요거 집어넣으면은 요게 빠지는 거잖아요. 그래서 3 마이너스 2루트 2 지금 이렇게 나오게 되겠네요. 그럼 이걸 계산하면은 마이너스 2분의 3 더하기 루트 2 플러스 4 마이너스 2분의 3 더하기 루트 2 이렇게 나오게 되고, 이거 쭉 계산 다 하면은 2 루트 2 그 다음에 요거는 빼기 3이잖아요. 남는 건 더하기 1이죠. 그래서 2 루트 2 더하기 1이네요. 그러니까 정답이 4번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